안녕하세요. 꼴통배스 넘버원 전일입니다. 오늘 피쉬온 그 앵글러 카페에서 정출 겸 대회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벨리 타고 처음으로 대회라는 거 출전해 보고 있어요.
뭐 받거나 뭐 인체에 뭐 그런 거 없이 뭐 편안하게 이렇게 합니다.
Sorry ass D J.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번에도 협찬 어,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뭐 따로 말씀드릴 건 없고 이렇게 실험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 제가 뭐 그 이렇게
자, 대회 시작했습니다. 카페 회원분들 이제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대기 타고 있고요. 아, 여기 함께 낚시 오래 하신 종범이 형님의 형수님. 자, 이제 고기를 잡으러 밖으로 나가볼 건데요. 수상스키장 쪽은 가지 말라는 당부가 있어서 그쪽은 못 가게 됐고, 이쪽 필드에서 잔뼈가 굵은 종범이 형님 한번 뒤따라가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가서 열심히 한번 낚아볼게요. 화이팅!
진천포도.
그 저번에 또 바빠서 이렇게 잠깐 지나갔는데 오늘 날씨랑 오늘 조과가 어떠셨는지. 낚시꾼 아닙니까? 그죠? 한 마리 꽝친 사람도 많은데 얼마나 대단합니까? 다음에 뭐 어, 다섯 마리 잡았대요. 자, 그런 얘기 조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보고 배우세요. 다섯, 오늘 깡치신 분 많아. 자, 인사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아, 저는 오늘 무릎이 안 좋아서 멀리 안 나가고요. 요 앞에서만 했거든요. 그래서 연안 쪽 던지다가 안 나와서 그냥 에이라 모르겠다 가운데를 딱 던졌는데 떨어지자마자 물었어요. 사십 중반짜리가. 그리고 남, 저는 그냥 프리리그 음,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 앞에서 일자 두 마리, 그다음에 이자 두 마리 잡았는데 이자는 다 목샷이 나가지고 다 이렇게 놔주고 한 마리만 가져갔습니다.
예, 사진 한번 받고. 제가 뭐 드린 건 아니고. 높이 한번 들고. 자, 우리 영광의 주인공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 이분만 쫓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 이 등, 삼 등 다 수고하셨고요. 우리 일 등, 우리 덕흥님 요거 잠깐만 내려주시고. 자, 그리고 일단 언제 쓸지도 모르니까 계속 일 등 자리에 한번 서 계시 주시기 바랍니다. 암만 더워도 할 건 해야지. 야, 이거 어저께 뭐 묶어놓은 거 아닌가? 예, 제가 잡는 거 봤어요. 일찌감치. 그러니까 그런 건 없고. 자, 우리 우승 소감.
긴장되겠다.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거 한 번씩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위바위보!
오.
남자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 일 등 하신 분이 그대로 뽑기로 갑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가르는지 중요한 거니까.
가위바위보.
자, 가위, 가위바위보! 호이님! 자, 우리 잠깐만 이렇게 해주시고, 잠깐만 대기해 주시면 돼요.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포에님께서 한 번 뽑아주시면 되는데, 굉장히 큰 상품인 육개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광의 주인공!
육개장 하나 더.
자기는 아니랍니다. 자기는 아니래. 자기는 아니래. 사십육 번 혜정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사진 한번 찍고 얼른 들어가세요. 사진 한번 찍고. 자, 요거 두 개, 두 분은 앞으로 봐주시고, 아시다시피 우리 행운사 백만 원권이죠. 뭐, 시, 뭐 이렇게 하면 아실 겁니다. 우리 스커, 어쌔신 벨리보트 주인공은 누가 될지 제가 일단 그 두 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 요렇게 하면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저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섞습니다. 자, 저도 몰라요. 자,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그리고 가져가는 거야?
가위바위보!
어우, 쫄깃쫄깃해.
가위바위보!
어,
오,
강자네.
남자네.
벌써 두 번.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왼손에 한 장, 오른손에 한 장 쥐고 있습니다.
어느 쪽 손?
운명의 손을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행운상. 행운상. 잠깐만요. 아, 제 형편소 때문에 저도 이거 궁금해 미치겠는데 누군지 되게 궁금해요. 왼손, 오른손 있습니다. 어느 손 하시겠습니까? 봤을 때 오른손, 내가 오른손. 오른손은 제가 마이크 진손이랍니다. 제가 한번 슬쩍 볼까요? 안 보입니다. 이렇게 봐도. 그렇지. 나 그거 하려 그랬는데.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직진! 자, 남자는 오른 주먹. 과연 일단 행운상 맨 마지막에 발표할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행운이고, 이럴 때 우리 포유님 얼굴 다 한번 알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일 등 자리를 한번 올라가 주세요. 안 바꿨습니다. 자,
바꿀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직진! 자, 우리 행운상 말씀드리지만 나온 이름이 행운상입니다. 행운상 벨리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행운상의 주인공 과연 누가 될지. 두둥. 죄송합니다. 포유. 요거는 인정이다. 요거는 인정. 자, 우리 잠깐 너무 좋아서 잠깐 우리 사진 한번 찍고 일단 좀 빨리 묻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희서 씨, 아, 요것만 해도 충분히 좋은 상품이에요. 자, 우리 그 포유님, 와, 행운상 대박이다 오늘. 우리 우리 겨울에 참치 한번 가나요? 참치. 아, 자, 오케이, 참치 마후로 한번 갔습니다. 자, 얼굴이 안 보이는데, 와, 축하합니다. 자, 우리 포유님 축하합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정출 어, 그 폐식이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